호돌이 썰툰.
반드시 피해야 하는 친구 유형. 본 영상은 가볍게 웃고 즐기기 위한 목적으로 만들어졌으니 가벼운 마음으로 영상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. 일 번. 시간 약속을 안 지키는 친구. 약속을 해놓고 늦게 오거나 아예 나오지 않는 친구가 있다면 다시 한번 생각해봐야 합니다. 이런 유형의 사람은 단지 시간 관리를 잘 못할 수도 있지만 이런 일이 반복되면 그에게 주의를 주고 이런 행동이 나의 기분에 끼치는 영향을 말하는 게 좋습니다. 한두 번은 사람이니까 늦을 수도 있겠지만 이런 유형의 친구들은 항상 늦는다. 그래놓고 하는 말은 항상 똑같다. 오늘은 엄마가 아 늦잠을 자서 아 화장실이 급해서. 반드시 피해야 하는 친구이다. 항상 불평불만인 친구. 건강하지 못한 우정은 사람을 힘 빠지게 하고 기분 나쁘게 한다. 항상 힘이 없고 인생에 의욕이 없어 보이는 친구들이 존재한다. 뭘 하자고 하면 이건 이것 때문에 별로, 저건 저것 때문에 별로. 정말 짜증나서 같이 다니고 싶지 않은 친구이다. 삼 번. 싸우고 풀 수 없는 친구. 인간은 완벽하지 않고 그래서 친구들끼리는 싸울 수밖에 없다. 그렇지만 싸움을 해결해가는 과정에서 그 친구가 나한테 고함을 친다거나 욕을 한다거나 패드립을 친다거나 폭력을 행사한다던가 말이 안 통한다거나 하는 친구는 있어봤자 어차피 인생에 도움이 안 된다. 이런 친구라면 빠른 손절이 답이다. 사 번. 말이 너무 많은 친구. 본인이 말이 얼마나 많은지 모르는 친구들이 있다. 혹여나 알고 있다 해도 내가 말을 하려고 하면 다 끊어버리고 본인이 말하는데 끊으면 굉장히 싫어한다. 이런 친구들은 진짜 앉은 자리에서 몇 시간이고 떠들 수 있는데 같은 자리에서 몇 시간 동안 똑같은 얘기만 듣고 있으면 정신뿐만이 아니라 육체적으로도 피곤함을 느낄 수 있을 것이다. 절대 피해야 하는 친구이다. 늘 받기만 하는 친구. 먼저 연락하고 놀자고 하는 게 늘 내 쪽일 때, 친구에게 몇 번이나 밥을 샀지만 친구에게 커피 한 잔도 못 얻어먹었을 때, 횟수를 비교하자는 게 아니라 우정에도 균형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한쪽에서 상처받고 화가 날 수 있다. 이것은 건강하지 못한 관계라는 것이다. 그 관계가 과연 진짜 친구 관계일까? 육 번. 예의를 지키지 않는 친구. 친구가 공개된 장소나 모임에서 개념 없이 군다면 나 역시 그 모임에서 배제될 것이다. 다른 좋은 면을 가지고 있는 친구라 해도 나와 다른 사람들의 관계를 방해한다면 그대로 두고 볼 수 있는 문제는 아니다. 조언을 해도 친구의 행동이 나아지지 않는다면 성격을 바꿀 수 없다는 걸 인정하고 그 친구와는 가끔씩 연락만 주고받는 사이가 되는 게 좋다. 칠 번. 항상 도움을 청하는 친구. 본인의 준비물을 매일같이 빌려달라고 한다거나 남자친구와 싸우고 계속 통화하길 원한다거나 한 푼 두 푼 매일같이 돈을 빌려가는 친구. 도움을 줄 수는 있지만 계속되는 요청에 지치고 힘들다면 안 된다고 말할 수도 있어야 한다. 사실 이런 상태까지 왔으면 친구는 이미 당신을 공평한 친구 관계로 보고 있다고는 생각하기 힘들다. 잘 생각해보고 친구 관계를 끊어야 한다. 여러분은 어떤 친구를 가장 피하고 싶나요? 댓글로 남겨주세요.